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음악을 듣는다면 이보다 좋은 게 있을까요? 네이버 바이브는 에이아이 기술을 통한 개인화 추천을 중점으로 내세운 음악 스트리밍 브랜드입니다. 이용자 청취 경험 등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해 에이아이가 이용자에게 적절한 노래를 추천하는 것입니다. 바이브는 이천십팔 년 출시 이후 좋아하는 음악만 쏙쏙 골라주는 뮤직앱 바이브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는 등 이용자의 개인화, 파편화에 집중하여 이에 대한 가치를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게시된 광고의 경우 기존 키워드인 에이아이 기술을 빼고 새로운 가치를 제시했습니다. 오늘 살펴볼 광고는 에이아이 기반 추천 서비스에 집중하던 네이버 바이브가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빼고 새로운 가치를 제시하는 광고입니다. 영상 보고 가시겠습니다. 바이브는 유튜브 뮤직, 스포티파이, 멜론 등 다양한 경쟁사가 존재하며 그에 대한 차별점으로 에이아이를 통한 노래 추천을 제시했는데요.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경쟁사들도 자동으로 사용자에게 맞는 음악을 제시하며 차별 요소가 약해지게 되었습니다. 바이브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하면 내 돈은 내가 듣는 음악에 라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투자가 각각 좋아하는 아티스트에게 전달된다는 것으로 소비자로 하여금 내 구독료가 더 가치 있게 쓰인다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구독료가 단순히 앱 이용권 소유를 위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 아티스트에게로의 투자로 사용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소비자의 구독료가 소비자를 위한 가치 창출을 위해 사용된다는 확장된 구독 경제를 제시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브는 단순한 음악 추천을 넘어 새로운 가치를 제시하는 광고를 내보냈습니다. 먼저 음악을 넘어 오디오를 제시하는데요. 영상에서는 오디오 movie, workout, soundscape, city sound, sleep guide가 등장합니다. 기존 바이브가 추구하던 개인화, 파편화에 맞추면서도 단순히 음악을 제공하는 것에서 분야를 오디오로 넓혀 스포티파이나 유튜브 뮤직 등 경쟁사와 차별화되는 새로운 가치를 찾아냈습니다. 바이브를 구독함에 따라 이야기를 듣고 싶은 사람들에게 오디오 무비를, 운동하는 사람들에게는 workout을, 그리고 잠이 필요한 사람들에겐 슬립 가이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악의 영역에서도 바이브는 새로운 가치를 제안합니다. 파티룸과 노래방, 가사 번역인데요. 단순히 노래를 듣는다를 넘어 노래를 듣는 상황을 제시하며 소비자에게 상황에 맞춘 특별한 경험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제시한 것과 마찬가지로 바이브를 구독하여 소비자의 상황을 더한 음악을 제공해 새로운 가치를 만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단순히 통장에서 구독료가 빠지는 걸 멍하니 지켜보며 귀에 이어폰을 꽂아놓고 멍하니 음악을 흘려보냈다면 바이브가 제시한 새로운 구독 경제는 통장에서 빠져나간 숫자들의 새로운 가치를 부여합니다. 친구와 함께, 혼자서 가사를 읽으며 운동할 때도 잘 때까지도 우리의 일상 똑같은 패턴의 생활 속에서도 새로운 음악, 새로운 소리와 함께 생활하는 것만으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에게 직접적인 응원이 된다면 매달 나가는 구독료도 우리의 일상도 조금 더 빛나지 않을까요?